오늘의 말씀은 시편 28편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반석이신 나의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귀를 막고 계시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입을 다무시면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같이 될까 두렵기만 합니다. 주님의 지성소를 바라보며 두 손을 치켜들고 주님께 울부짖을 때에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악인들과 사악한 자들과 함께 나를 싸잡아 내동댕이 치지 마십시오. 그들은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지만 마음에는 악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와 그 악한 행실을 따라 그들에게 고스란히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받을 벌을 그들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손수하신 일들을 하찮게 여기는 그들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십시오. 애원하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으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다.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다. 내 마음 다하여 주님을 기뻐하며 나의 노래로 주님께 감사하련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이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방패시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환난 날에 내가 만날 도움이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삶에는 다윗과 같은 이러한 고백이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다윗과 같이 주님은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십니다. 고백하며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주님을 찾고 주님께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의 소유임을 인정할 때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